빠루를 민주당이 들고 온 겁니다. 패스트트랙이 태워졌었을 때 워낙 부당한 법안을 만들었고 공수처 같은 이런 괴물을 만들고 있었기 때문에 이걸 정확하게 반대를 한 겁니다. 문을 부시고 들어오려고 하니까 저희 보좌진들이 그 안에 들어가서 그것을 못 들어오게 이렇게 지지하고 있던 겁니다. 안에서 잡아 당겨가지고 그 빠루를 나경원 대표한테 드린 겁니다. 나빠루라고 그래가지고 지금 민주당이 프레임을 씌우면서 마치 나경원 대표가 이 빠루를 들고 폭력을 행사한 것처럼 작당을 하고 있는 것은 바로잡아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폭력이 얼마나 심각했었느냐. 민주당 의원들이 갑자기 밀고 들어오는 바람에 김승희 의원이 깔려가지고 갈비뼈가 일곱 개가 부러져서 연세 세브란스 병원에 한 달 이상을 입원하고 나온 이 사건입니다. 이렇게 국회를 폭력으로 만들었던 게 민주당입니다.